찍어주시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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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석은 좀 있네. 찍어주시고요.
같이 이렇게 다니면 되게 그 아이들이 되게 소중하다라는 게 남들이 봤을 때도 느껴지는 거 있잖아요. 하나 있으면 좋긴 하겠다라는 생각으로.
아, 이제 현섭이는 나름의 최선을 다하고 있어 지금.
이세를 위해.
찍어주시고요.
어떡해.
너무 힘들겠다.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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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음파, 음파.
음파, 음파.
엄마도 음파, 음파 하잖아요.
아, 해보셔서 확실히 잘하는. 항통. 산통이야, 항통. 아, 센스. 얼마나 어떡해. 아, 저건 너무 아프겠다.
저희 엑스레이랑 초음파 검사 하시러 이동하시죠.
아, 이제 또.
하체 풀리는구나.
이제 또 뭘 검사해? 전립선?
이게 제일 대박인 거.
이게 가장 꼭 검사해야 되는 거지, 남자.
이거 아플 것 같은데.
저희 바지 조금만 내려주시면.
아까 그 부분까지?
네, 바지만 내리시면 돼요.
아, 어떡해.
저희 이번에 벽 쪽 보고 한번 옆으로 넣어보실게요.
아, 그대로
네. 벽 쪽 보고 돌아놓으실게요.
선생님, 마취 안 해요?
네.
광문으로 들어온대.
아, 다른 분들도 다 마취 안 하고.
아, 그래요? 안 아파요?
네.
일부러 나오고 그러진 않죠?
네.
너무
마취도 안 하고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이거 마취 안 하는구나 이거.
아.
괜찮죠?
이거 마취해 원래?
응?
마취 안 해?
진짜 아플 것 같은데.
모르게 그냥 말 걸다 쑥 들어가 버려. 응? 말 걸다 그냥 쑥 들어가.
<laughs> 아이고, 나 진짜 오늘 뭐 이거 저거
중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결혼하고 이런 거 안 해본 사람도 많대, 남자들.
건강하면 여자분들도 건강해진대요.
그러니까.
서로가.
그렇지, 그렇지.
그 배려 아니에요, 그렇죠?
와, 진짜 이 영림 씨를 위해서 지금 오늘 현섭이가
진짜, 아, 눈물겹다. 이거 보시면.
조금만 올릴게요. 바지 예. 조금만 올리겠습니다. 엉덩이 살짝만 들어주세요.
가운데 그 무릎, 가슴 쪽으로 조금 굽히면서 이렇게 당겨주시고요. 네. 이게 항문으로 들어가는 거라서 젤리 먼저 바르고 시작할 건데 힘 풀어주시고 숨 후 뱉어주시면 제가 그거 신호로 알고 시작할게요. 검사기 근데 그래도 편하진 않. 아직 시작 안 했는데.
예,
예. 무릎 조금만 더 굽혀주세요.
굽혀야 잘 들어가요.
네, 이쪽으로. 그게 더 편한 것 같아요.
천수는 왜 저기 있는 거야?
그러니까.
자, 잠깐만요. 자, 힘 빼주시고 후 한번 뱉어보실까요?
어떡해.
자, 불편하세요. 다 됐어요. 예, 괴로운 거 다 끝나셨어요.
어? 다 끝났대?
아픈가 봐. 뭐 저거 전립선
숨을 천천히 쑥 내뱉어봐요.
찍어주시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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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석은 좀 있네. 찍어주시고요.
같이 이렇게 다니면 되게 그 아이들이 되게 소중하다라는 게 남들이 봤을 때도 느껴지는 거 있잖아요. 하나 있으면 좋긴 하겠다라는 생각으로.
아, 이제 현섭이는 나름의 최선을 다하고 있어 지금.
이세를 위해.
찍어주시고요.
어떡해.
너무 힘들겠다.
찍어주시고요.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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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음파, 음파.
음파, 음파.
엄마도 음파, 음파 하잖아.
아, 해보셔서 확실히 잘하는. 항통. 산통이야, 항통. 아, 센스. 얼마나 어떡해. 아, 저건 너무 아프겠다. 아!
찍어주시고. 힘든 건 다 끝나셨어요. 이제 조금 있으면 종료해드릴 겁니다. 자, 종료할게요. 힘 빼주시고요. 네.
나올 때 쿵.
네. 자.
나올 때 쿵.
네. 자. 아유, 많이 고생하셨습니다. 많이 아프진 않으셨어요?
아니요, 처음 첫 느낌이라.
아,
예.
여기 휴지 드릴 테니까 불편한 거 있으면 한 번 더 닦으세요.
네, 네.
오케이. 검사 다 마치셨고요. 천천히 마무리하시고 옷 입고 나오시면 돼요.
네, 네.
침대가 생각보다 좁아가지고 떨어지실 수 있으니까 잘 천천히 보시면 돼요.
예. 괜찮아요. 오늘 갖가지 경험 다 해봤기 때문에 뭐 떨어져도 상관없고.
아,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저희가 안 됩니다.
네, 네.
네.
아, 이제 다 했다.
이게 태어나서 뭐가 훅 들어오니까 아우.
나도 처음에 나도 대학병원 갔다 깜짝 놀랐잖아. 쑥 들어오니까.
그리고 이제 이게 쑥 빠질 때, 오,
퐁, 그죠.
오.
좀 이제 결과가 궁금하다, 그지?
결과 잘 나와야 되는데.
이제 다 했다.
와, 오늘 다리 힘이 쭉쭉 빠지네.
이제 그 결과 듣는 것만 남았죠.
네.
바로 나오는구나. 피검사관이니까.
걱정되는 건 없죠, 지금?
네?
걱정되는 거. 결과를 기다리는데.
있죠, 있죠.
뭐가?
그
정액 그 검사가 좀 걱정이죠.
이제 약할까 봐.
나이가 있으시니까.
설문조사를 봤을 때는 그 큰 문제는 없을 것 같긴 한데, 근데 그게 정자하고는 좀 다른 문제일 수도 있으니까, 그죠? 내면 안에 그
활동성.
어때서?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볼까요?
제발.
어서 오십시오. 아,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예, 아닙니다. 아유.
아, 너무 바쁘신 분들 시간 많이 죄송해요.
아유,
<laughs> 그래서 지금 검사 받느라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아닙니다.
사실 전립선 검사할 때 제일 괴로워하시는 게 아까 하셨던 초음파 검사.
네.
네, 초음파 검사 많이 힘들진 않으셨어요?
뭐 첫 느낌이라 뭐 두 번 또 다시는 아무튼 관리 잘하겠습니다.
아, 예. 근데 전립선 검사 힘들게 하셨는데 그 영상도 같이 좀 보여드릴게요. 영상 보시면 여러 군데로 우리가 단층으로 촬영을 하게 됩니다. 근데 그 안에서 사실 요도를 따라서 조금 석회화가 좀 보여요.
아, 하얀 게?
그래서 아무래도 좀 소변이 흐르다가 그쪽에 뭔가 석회화 좀 노화에 따라서 같이 좀 진행이 될 수 있다고 얘기를 하는데, 만약에 증상이 있고 다른 게 안 좋은데 석회화가 동반돼 있다면 예전에 뭐 염증이 있으셨을까 이런 고민을 했을 텐데, 이 석회화는 따로 질병으로 생각 안 하셔도 되는 상태로 보입니다. 그래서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된다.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그냥 나이가 좀 들면 조금씩 생긴가 보다. 노화.
네, 가장 중요하게 얘기를 하는 게 전립선 크기를 얘기를 합니다. 심현섭님 같은 경우에는 36g, 35g 정도 나오시는데 다른 증상이 있다면 전립선 비대가 같이 있으시네요 라는 말씀을 들으시겠지만 그거에 비해서는 크게 걱정하실 만한 그런 상태는 아니시다.
다행이다.
결과적으로 말씀을 항상 드리는 게 이제 소변 보신 그래프를 많이 보여드립니다. 근데 보시면 네.
줄기. 파워.
네. <laughs> 이렇게 좀 키워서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 그래프에서 최대 속도를 20이 넘어가면 문제가 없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실제로 지금 심현섭님 같은 경우에는 최대 요속 거의 30 이상.
와.
와.
뚫었어, 뚫었어.
얘는 뭐?
30 이상?
그래서 구조적인 문제가 없는 청소년이랑 거의 비슷한 정도로 나오시고
55세인데 청소년이랑 비슷하다고요?
<laughs> 예, 그래서 그만큼 문제 없이 좋으세요.
센 거라고요.
네.
와, 심강세인데? 거의 뭐 완전히.
그래서 전혀 문제 없고 그 모양도 보신각 종 형태를 생각하시면은 종 형태에서 앞으로 좀 쏠린 모양이 제일 좋다고 얘기를 합니다. 굉장히 부드럽게 종형으로 아주 잘 나오고 있어요.
오, 괜찮네.
네, 잔뇨도 아주 깔끔하게 전혀 문제 없으시고 정액 검사 수치가 사실은 많이 궁금해하시는 것 같아서 좀 봤는데
그치, 이게 제일 중요해.
정액의 양 자체는 조금 적은 편에 해당하세요.
그래서 뭐 6mm까지도 나오시는 분도 있고 드시는 음식에 따라서 조금 더 늘어날 수는 있어요. 근데 거기서 중요한 게 이 안에 정자들이 건강하고 많이 들어있느냐, 수와 이제 건강함이 중요할 텐데 수는
그게 중요한 거지.
수에 있어서는 말씀을 드릴 때 좀 비유적인 의미로 우리나라 국민 수만큼 나오면 괜찮다. 우리나라 국민이 한 4,700만, 800만 이러잖아요. 지금 9,800만 정도 나오시거든요. 그래서 지금 9,800만 정도 나오시거든요. 그래서
수치가? 수가?
좋아하겠다.
현섭이 남북 통일한 거야?
아니 남북 통일이 아니라 이건 우리나라 인구가 넘어서 이건 이건 일본 인구인데.
거의 1억이야. 우와, 정자왕 맞네.
전립선을 위하여 내 나이도 늦지 않았다. Let's go.
중국이야?
예. 수치 자체는 일본 정도 되겠네요.
인도네시아야?
그래서 그래서 수 자체는 아무 문제 없으시고
일본이야.
수가 정액수.
네. 정말 거의 뭐 20대, 30대처럼 나오셔요. <laughs> 원래 보통 이제 설명 네, 정자의 수가 원래 제가 그 자리를 옮긴 지 3개월 됐는데 저희 기관에서 검사하신 분 중에는 아직은 1등이신 것 같아요.
정자가요? 55세인데.
와! 1등이래.
와, 광고 찍을 만하네.
1등이잖아요.
55세인데.
정자 수는 1억 가까운 분은 아직은 못 봐가지고 여기서는 네.
1억에 가까운 분 처음 봤대.
힘든 거 다 이제 잊어버리겠다.
양이 조금 적어가지고 아마 좀 더 그 점도는 높게 나왔을 수는 있어요.
그게 선생님 말씀 좀 죄송한데 저 안에서 그러면 긴장이 돼가지고.
예. 그렇죠. 쉽지 않으시죠.
되게 막 쑥스럽고 별 생각이 다 드는 거예요.
그래도 나와야 되는데 나올 때면은 그렇죠.
근데 맞아요.
적었다고 되게 걱정했거든요.
근데 그 양이 적은 것까지도 정상 수치 안에 들어있어요.
아, 그러니까 양보다 질이 엄청난 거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 보시면 남성 호르몬 수치도 저희가 보는데 50세 이상에서는 1.93만 넘어도 저희가 정상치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심현섭님 같은 경우에는 남성 호르몬 수치가 5.65 나오시거든요.
와!
우와, 뭐야?
나 3 생각했는데.
현섭이가 이때까지 뭐 한 거야?
우와, 멋져 보여 갑자기.
쟤 어디서 사는 거지?
아니, 운동도 안 했을 거 아니야.
아니, 거의 하나도 때가 안 탄, 뭐라고 해야 돼? 정말 보물 같은 사람이다.
그럼 이거는 몇 세 위치 정도 되는 거지?
20대 같은데?
20대?
뭐야, 상남자야, 뭐야.
크게 걱정하실 만한 그런 상태는 아니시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 자세하게도 볼 수 있나?
잠깐만, 제 이름 좀 볼게요.
예, 맞아요.
제 거 맞죠?
<laughs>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요 정도 수치면은 사실은 임신에는 전혀 문제가 없는, 앞으로의 계획에는
몇 명 정도는 할 수 있나요? 이 정도면은?
9,800만 명이요. 9,800만 명.
9,800? 의자왕이야?
큰 걱정 없이.
야, 이거는
네, 앞으로 계획 세우시는 거는 아무 문제
형수님이 좋아하겠다.
네.
이건 진짜 바로다.
너무 좋습니다.
자, 카운트 봐보세요. 2천만 이상인데 9,800만이야. 빰빠라밤! <laughs> 9,800만. 요즘 탑이야, 종편에서.
아, 나 미치겠다. 어.